천사백삼십오 일, 지난 이천십칠 년 포항 지진으로 보금자리를 잃은 이재민들이 임시 구호시설에서 생활한 시간입니다. 사 년이 훌쩍 지난 오늘에서야 드디어 이곳을 벗어났는데요. 하지만 앞으로의 삶도 막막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박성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늘 오전 경북 포항의 흥해체육관. 지진에 피해를 입고 텐트 생활을 시작한 이재민 아홉 세대가 이불과 가재도구를 치웁니다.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텐트도 철거합니다. 체육관 생활을 끝내는 건 무려 사 년 만입니다.
마음이 후련하고 우울했던 거 막 내 여기 대피소에 왔다 한만 울어.
지난 이천십칠 년 포항을 강타한 지진. 진앙지인 흥해읍 주민들은 하루아침에 집을 떠나 이재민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금이 간 집에 대해 고쳐서 살 수 있다는 판정이 나오면서 집으로 돌아가지 못한 채 직접 피해를 입증해야 했습니다.
외부에서는 우리의 어떤 사정을 모르고 비난도 많이 했는데 우리나라는 그렇더라고요. 피해자가 피해를 입증해야 되는 거.
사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이재민들은 두 평 남짓한 이 작은 텐트 하나에 의지해 생활해왔습니다. 성인 남성이 편히 눕기도 어렵고 추위와 더위를 막기에도 부족해 잠을 설치는 날이 부지기수였습니다.
여름도 불편했지만은 모기도 있고 그랬지만은 겨울에는 이제 위풍이 많기 때문에.
지난해 십이월 제정된 지진특별법을 근거로 심층 조사를 벌인 끝에 수리가 불가하다는 판정을 받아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길은 열렸습니다. 하지만 보상금이 너무 적어 어떻게 다시 보금자리를 마련해야 할지 막막한 심정입니다.
일단은 삼 개월을 보내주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여기 있는 것보다 그쪽으로 가는 게 낫겠지만 거기도 보장이 돼 있지 않은 곳이라.
삶의 터전을 잃은 지 천사백삼십오 일. 지진이 남긴 상처가 너무 컸지만 이재민들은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해 다시 힘을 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성아입니다.